사 장 잊을 수 없는 추억의 장소. 고향집 사랑이 깃든 공간. 지금은 아파트 단지로 바뀐 우리 옛 동네. 가끔 그 자리를 지나갈 때면 마음 한구석이 아려온다. 오십 년 가까이 지났지만 그 집에서의 기억들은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다. 빨간 벽돌집 마당의 우물가에서 차가운 물로 수박을 식혀 먹던 여름, 이 층 내 방 창문으로 보이던 이웃집 지붕들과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저녁 연기, 겨울밤 연탄 난로 주변에서 온 가족이 둘러앉아 고구마를 구워 먹으며 나누던 따뜻한 대화들, 모든 공간에 추억이 스며 있었다. 이사 전날 밤 나는 혼자서 그 집을 구석구석 돌아다녔다. 내가 자랐던 방, 가족이 함께 밥을 먹던 거실, 어머니가 정성껏 가꾸던 마당, 각 공간마다 수많은 추억들이 스며 있었다. 이제 정말 안녕이구나. 빈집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며 그렇게 중얼거렸다. 그리고 새삼 깨달았다. 집이라는 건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든 추억이 쌓인 공간이라는 것을. 첫 직장에서의 설렘과 긴장. 천구백팔십일 년 신입교사로 출근했던 중학교. 지금은 리모델링을 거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이지만 당시 그 학교의 모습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난다. 교무실은 디제이아 모양으로 책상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내 자리는 창문 옆이었다. 그 창문을 통해 운동장이 한눈에 보였는데 쉬는 시간마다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면서 저 아이들을 내가 가르치는구나 하는 실감이 조금씩 들었다. 삼 학년 이 반 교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국어 선생님 김철수입니다" 라고 첫 인사를 했던 기억. 방과 후 홀로 남아서 내일 수업을 준비하던 고요한 시간들이 모두 소중한 기억이다. 가족과 함께한 속초의 추억. 결혼하고 아이들이 태어난 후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준 장소가 바로 강원도 속초였다. 민수가 다섯 살, 지은이가 세 살이었던 천구백오십구 년 여름, 우리는 처음으로 가족여행을 떠났다. 목적지는 속초의 한 작은 펜션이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지 않았던 시절이라 고급 리조트는 꿈도 꾸지 못했지만 그 소박한 펜션에서의 삼 박 사 일은 정말 행복했다. 첫날 저녁, 우리는 바닷가로 산책을 나갔다. 민수는 처음 보는 바다에 신기해하며 "아빠, 바다가 정말 크네요. 끝이 안 보여요" 라고 감탄했다. 지은이는 순영이 품에 안겨서 바다를 신기한 듯 바라보았다. 마지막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민수와 나 둘이서만 바닷가로 일출을 보러 갔다. 새벽 다섯 시 반, 바다 끝에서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장면을 민수와 함께 보던 그 순간을 잊을 수 없다. "아빠, 정말 아름다워요. 태양이 바다에서 나오는 거예요?" 민수가 작은 손으로 내 손을 꼭 잡으며 물어봤다. 그 여행 이후 우리 가족은 해마다 여행을 떠나는 전통을 만들었다. 경주, 부산, 제주도. 갈 때마다 아이들은 조금씩 자랐고 우리 가족의 추억도 하나씩 쌓여갔다. 글쓰기의 산실들, 작가로서의 꿈을 키우고 실제로 글을 써온 공간들도 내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 결혼 초기, 아직 아이가 없었을 때 자주 찾았던 시립도서관의 십일 번 좌석이 내가 가장 사랑했던 공간이었다. 창문 쪽에 있어서 자연광이 잘 들어왔고 주변이 비교적 조용했다. 특히 겨울 오후에 그 도서관 분위기를 잊을 수 없다. 그 자리에서 내 첫 번째 단편소설 겨울편지를 완성했다. 아이들이 태어난 후에는 집 작은 방 한쪽 구석에 놓인 책상이 나만의 작업 공간이 되었다. 밤늦게 아이들이 잠든 후 컴퓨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희미한 불빛만을 의지해서 키보드를 두드리며 내 안의 이야기들을 하나씩 끄집어냈다. 수년기가 끓여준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보낸 그 조용한 시간들이 내 문학의 토양이 되었다. 학교 근처의 작은 카페 모닝커피도 특별한 공간이었다. 공강 시간에 자주 찾던 그 이 층 조용한 자리에서 커피 한 잔을 놓고 원고지에 글을 쓰곤 했다. 특히 비 오는 날의 그 카페 분위기는 글쓰기에 최적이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빗줄기와 창문에 맺히는 물방울들을 보면서 써낸 시들은 유독 서정적이었다. 청토락, 성공과 후회, 가장 뿌듯했던 순간들. 지금까지 살면서 성공했다, 해냈다고 느꼈던 순간들을 돌이켜보면 대부분 작은 것들이었다. 거창한 성취보다는 일상에서의 작은 승리들이 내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왔다. 첫 번째 큰 성취감을 느꼈던 것은 교사로서 첫 제자들을 졸업시켰을 때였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 삼 년 동안 담임을 맡았던 아이들이 졸업하던 날, 특히 한별이가 나에게 다가와서 선생님 정말 고마웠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변할 수 있었어요. 라고 말하던 순간 그 아이의 눈에 맺힌 눈물을 보며 나는 교사라는 직업의 진정한 보람을 느꼈다. 두 번째 큰 성취는 첫 소설집을 출간했을 때였다. 이천일 년 가을 작은 마을의 이야기들이라는 제목의 소설집이 나왔다. 십 년 동안 틈틈이 써온 단편소설 칠 편을 묶은 것이었다. 작은 서점에서 열린 출간 기념회에서 소설가 김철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라는 소개를 받고 앞으로 나섰을 때의 떨림을 잊을 수 없다. 이천오 년에는 우수교사로 선정되어 교육부 장관상을 받았다. 이십 년 가까이 교단에서 열심히 가르쳐온 것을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시상식에 부모님을 모시고 갔는데 아버지가 우리 아들 자랑스럽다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성취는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을 잘 키운 것이다. 민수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 지은이가 첫 직장을 구했을 때, 그런 순간마다 느꼈던 뿌듯함은 다른 어떤 성취와도 비교할 수 없었다. 민수가 군대를 다녀와서 아버지 군대에서 아버지 자랑을 많이 했어요. 선생님이면서 작가이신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말했을 때, 지은이가 결혼식 전날 아빠 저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아빠처럼 따뜻한 사람과 결혼하려고 해요 라고 말했을 때가 인생 최고의 성취였다. 칸의 혼 후회되는 선택들. 하지만 살면서 후회되는 일들도 많았다.
특히 젊었을 때의 성급한 판단이나 용기가 부족해서 놓친 기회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아쉽다. 가장 큰 후회 중 하나는 아버지와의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한 것이다. 아버지가 치매에 걸리시기 전 건강하셨을 때 더 많은 대화를 나누지 못한 것이 지금도 마음에 남는다. 아버지는 평생 과묵하신 분이었고 나 역시 아버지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색해했다. 그런데 아버지가 치매에 걸리신 후 병원에서 가끔 옛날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었다. 젊었을 때 꿈꿨던 것들, 자식들을 위해 포기했던 것들. 아버지, 젊었을 때 정말 하고 싶으셨던 게 뭐였어요? 어느 날 병상에서 물어봤더니 아버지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글을 쓰고 싶었다고 하셨다. 그 순간 나는 깜짝 놀랐다. 아버지도 나와 같은 꿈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다. 두 번째 큰 후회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한 출판사에서 전업작가가 되어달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 거절한 것이다. 아, 그때 나는 안정을 택했다. 가족이 있으니까 교사라는 안정적인 직업을 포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물론 그 선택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건 아니다. 아, 하지만 가끔 생각해본다. 만약 그때 용기를 내서 전업작가의 길을 택했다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세 번째 후회는 부모님께 효도를 제대로 못한 것이다. 특히 어머니가 암투병을 하시는 마지막 일 년 동안 나는 학교 일과 글쓰기에 너무 바빠서 병원에 자주 가지 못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병실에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남는다. 철수야, 너무 자책하지 마라. 엄마는 네가 선생님도 하고 작가도 하는 걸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했단다. 다만 참 가끔은 가족을 위한 시간도 내어주면 좋겠어. 네 번째 후회는 건강을 더 챙기지 않은 것이다. 사십 대부터 당뇨 증세가 나타났는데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다. 아직 젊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으로 식단 조절도 제대로 안 하고 운동도 거의 하지 않았다. 다섯 번째 후회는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이다. 특히 민수가 중고등학교 시절 사춘기를 겪을 때 아버지로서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지 못한 것이 아쉽다. 그때 나는 학교 일에만 집중하느라 집에 와서도 피곤하다는 이유로 아이와의 시간을 제대로 갖지 못했다. 하지만 이런 후회들이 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라고 생각한다. 실수와 후회를 통해서 배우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완벽한 인생은 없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인정하고 남은 인생에서라도 더 좋은 선택을 하는 것이다. 모든 경험이 지금의 나를 만든 과정. 돌이켜보니 내 인생의 모든 경험들, 성공도, 실패도, 기쁨도, 아픔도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지금의 나를 만들어 왔다. 만약 그중 어느 하나라도 없었다면 나는 지금과는 다른 사람이 되었을 것이다. 어린 시절 골목에서 뛰어놀며 배운 사회성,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과의 우정, 부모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 군대에서 만난 다양한 사람들과의 경험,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사람을 이해하는 바탕이 되었다. 교사 생활을 통해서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보람된 일인지 배웠다. 그리고 동시에 내 자신도 계속 배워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학생들에게서 배운 순수함과 열정은 내 글쓰기에 큰 영감을 주었다. 결혼 생활을 통해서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배웠다. 사랑은 감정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구체적인 행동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수년기와 함께 이십팔 년을 살아오면서 나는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는 무조건적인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부모가 된다는 것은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존재들이 생긴다는 뜻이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 그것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다. 글을 쓰면서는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웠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그것을 내 방식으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나는 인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실패와 좌절의 순간들도 소중했다. 첫 원고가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을 때의 실망감, 수업에서 실수했을 때의 당황감, 이런 경험들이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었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었다. 부모님을 떠나보내면서는 생명의 유한함과 시간의 소중함을 배웠다. 그리고 내가 받은 사랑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다. 지금 육십 대 중반에 이르러서 생각해보니 모든 경험이 다 필요했던 것 같다. 순탄하기만 했다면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고 힘들기만 했다면 희망을 잃었을 것이다. 적당한 성공과 적당한 실패, 적당한 기쁨과 적당한 슬픔이 균형을 이루면서 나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준 것이다. 특히 교사와 작가라는 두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온 것이 내게는 큰 축복이었다. 교사로서의 경험이 내 글의 현실감을 더해주었고 작가로서의 상상력이 내 교육의 창의성을 더해주었다. 십육 장 인생의 성찰과 마무리. 육십칠 세에 바라본 삶의 의미. 올해로 육십칠 세가 되었다. 예전 같으면 노인이라고 불릴 나이지만 지금은 그리 늙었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물론 몸은 예전 같지 않다. 무릎이 쑤시고 눈도 침침해졌고 기억력도 예전만 못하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젊다. 지금까지의 인생을 한 권의 책이라고 한다면 나는 그 책의 마지막 장을 쓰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책을 다시 읽어보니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다. 물론 아쉬운 부분들도 있고 다시 쓰고 싶은 장들도 있다. 하지만 그것들까지 포함해서 내 인생이다. 가장 큰 의미를 찾는다면 그것은 사랑이었던 것 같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랐고 순영이와 사랑하며 살았고 아이들을 사랑하며 키웠다. 그리고 제자들을 사랑하며 가르쳤다. 내가 써온 글들도 결국은 사람에 대한 사랑에서 나온 것들이었다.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다. 처음에는 그것이 희생처럼 느껴졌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다. 진정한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기쁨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행복할 때 나도 함께 행복해지니까. 두 번째 의미는 성장이었다. 나는 지금도 계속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육십칠 세인 지금도 손자, 손녀들을 보면서 또 다른 배움을 얻고 있다. 할아버지, 이 책 읽어주세요. 다섯 살 현우가 동화책을 들고 와서 부탁할 때면 나는 모든 일을 내려놓고 그 아이 옆에 앉는다. 그럴 때 현우가 보이는 집중하는 모습, 상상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또 다른 경이로움을 느낀다. 세 번째 의미는 전달이었다. 내가 받은 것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는 것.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스승들께 배운 지혜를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내가 경험한 것들을 글로 써서 독자들에게 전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의미인 것 같다. 남은 인생에 대한 계획과 소망. 육십칠 세라는 나이가 결코 끝이 아니다. 요즘 평균 수명을 생각해보면 내게는 아직 십 년, 십오 년, 어쩌면 이십 년의 시간이 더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두고 있다. 첫 번째 계획은 건강관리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제대로 해보려고 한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을 하고 있고 주 삼 회는 동네 체육관에서 가벼운 운동을 한다. 식단도 순영이와 함께 당뇨에 좋은 음식들 위주로 바꿨다. 두 번째 계획은 더 많은 글을 쓰는 것이다. 은퇴 후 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 예전에 미뤄두었던 긴 호흡의 작품들에 도전해보고 싶다. 특히 자서전적 장편 소설을 하나 써볼 생각이다. 내가 살아온 시대의 이야기를 후세에 남기고 싶다. 세 번째 계획은 손자, 손녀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내가 아이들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아쉬움을 손자, 손녀들과의 시간으로 만회하고 싶다. 네 번째 계획은 여행이다. 순영이와 함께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곳들을 천천히 다녀볼 생각이다. 서두르지 않고 여유롭게 다니면서 그곳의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 다섯 번째 계획은 봉사활동이다. 특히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봉사를 하고 싶다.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 읽기를 가르치거나 문학 동아리에서 글쓰기를 지도하는 일 같은 것들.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나보다 젊은 세대들에게, 특히 내 손자, 손녀들이 자라서 이 글을 읽게 될 날을 생각하며 몇 가지 당부하고 싶다. 첫째, 사랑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하라. 돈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지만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다. 바쁘다는 이유로 소중한 사람들을 소홀히 하지 마라. 헨나키 부모님께 효도하라. 부모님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늙으신다. 둘째, 꿈을 포기하지 마라.
현실이 어렵다고 자신의 꿈을 쉽게 포기하지 마라. 꿈은 목적지가 아니라 방향이다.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다. 셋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내가 지금까지 저지른 실수들과 겪은 실패들이 모두 나를 더 성숙하게 만들어 주었다. 중요한 것은 실패 후에 어떻게 일어서는가이다. 넷째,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라. 건강은 모든 것의 기본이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없다. 다섯째, 독서를 게을리하지 마라. 책은 인류의 지혜가 농축된 보고다. 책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선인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다. 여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라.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감사해야 할 일들이다. 부족한 것에 집중하면 불행해지지만 가진 것에 감사하면 행복해진다. 인데임. 일곱째, 용기를 가져라. 인생에는 용기가 필요한 순간들이 있다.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런 순간에 주저하지 마라. 하나 더 마지막으로 와크노 사랑하며 살아라. 사랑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의미다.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며 살아라. 음, 에필로그. 이렇게 나의 육십칠 년 인생을 정리해보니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후회하지 않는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했다고 생각한다. 지금 내 옆에는 여전히 순영기가 있다. 이십팔 년을 함께 살아온 반려자이자 앞으로도 함께 늙어갈 동반자다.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지만 민수와 지은이가 각자의 가정을 이루고 잘 살아가고 있다. 손자, 손녀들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 교사로서 가르쳤던 수많은 제자들이 사회 곳곳에서 각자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그리고 내가 써온 글들이 어딘가에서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나 감동을 주고 있을 것이다. 이것으로 충분하다. 거창한 성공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한다. 사랑받았고 사랑했다. 배웠고 가르쳤다. 받았고 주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해왔다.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그 시간들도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나누면서 살고 싶다. 언젠가 내 시간이 다 되었을 때 참 좋은 인생이었다. 감사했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이천이십사 년 가을 김철수 나의 인생 이야기, 육십칠 년의 삶을 돌아보며.